고기를 잘.
안녕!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리 와봐! 귀여워. 어디가 어디가 이리 와. 절로 가자. 가보자. 옳지. 아이고 신났어. 어디까지 보는? 아그 신났어. 아그 신났어. 가자. 가자. 오늘 우리밖에 없는 건데. 언니랑 가는 거야. 가자 빨리 와. 가자. 빨리 와. 가자. 왜? 아무도 안 와. 가보자. 캐로리. 옳지. 저기까지만 갔다 와. 빨리 와. 너는 어디 가게? 캐로리야, 저기까지 갔다 오자. 어? 옳지, 잘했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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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캐로리. 캐로리. 다 했어? 어딘 줄 알겠어? 앉아. 아니, 앉아. 다 앉았잖아.
손가락을 잘 나오려. 손모가지를.
이게 다 뭐야, 이게. 응.
가자.
자리가 없어, 오늘. 응? 가자. 가자. 여기로 가보자, 그러면.
라이온킹 가자.
가자, 캐로리. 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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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와. 가자.
알았어.
어. 가기 싫대. 근데 거기 지금 꽉 찼는데 어떡해.
그러고 와야겠다. 천상. <laughs> 자기 갈 거래요. <laughs> 캐롤아. 기다리래. 조금 기다려. 안녕하세요. 좀. 안녕하세요. <laughs> 오예.
캐로 이리 와.
옳지. 너무 착해. 너무 착해. 너무 착해. 뭐야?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이거 봐, 캐롤아. 왜 관심이 없어, 캐롤아? 관심 가져줘, 언니. 이거 봐. 빠빠빠빠빠. 캐롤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캐롤아. 포켓. 포켓. 캐롤아, 이거 봐, 그래. 이거 봐. 여기서 돌 거지? 캐롤, 옳지. 이리 와. 캐롤, 이리 와. 얼른 와. 캐롤, 캐롤이. 옳지. 잘했어. 앉아. 캐롤이 앉아. 옳지. 기다리자. 기다리자.
가자.
가자.
앉아.
이거 만들어 놓고 있어.
기다려.
야,
귀여워. 강아지들 뭐 하나씩 먹을까? 어떻게 알았어? 난 몰랐어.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좋아 보이네.
안녕하세요.
나만 피하고 오자.
뭐죠?
잠깐만 쉬어, 쉬어. 아이고,
<laughs> 얼굴 신났어. 얼굴 신났어.
잠깐만. 얘 남아, 빨리 와서. 엄마 가자. 시간으로 가자. 일로 와.
저 사진 찍어야 돼 지금. 포즈.
못 빠지겠다.
조각상 같았어.
조준 아침부터 병원 갔다 와서 피곤하겠다.
귀여워. 너는 넘넘넘넘넘넘 귀여워. 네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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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귀여워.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귀여워.
응? 캐롤아, 너무 잘했어.
아침에 눈 뜨길 기다릴 때면 귀여워. 움직일랑 말랑 하는 꼬리가 너무 귀여워. 여기 쓰담해줘 저기 쓰담해줘 할 때면 귀여워. 어제보다 더 귀여워. 두두두두두 앞만 보고 걸어갈 때면 너무 귀여워. 불러도 못 들은 척 모르는 척 할 때면 귀여워. 안 보는 척 살짝 곁눈질할 때면 너무 귀여워. 어제보다 더 귀여워. 귀여워. 너는 넘넘넘넘넘넘 귀여워. 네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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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안 간다고, 안 간다고.
그냥 마냥 귀여워. 귀여워.
이리 와봐. 이거 뭐야?
너는 넘넘넘넘넘넘 귀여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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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로리, 캐로리 빨리 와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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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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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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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